어우, 배터리가 얼마 안 돼. 어, 요번 강의는, 음, 제가 원래 이거 안경을 안 쓰거든요. 참고적으로 요거는, 어, 그냥, 어, 이게, 이게 비주얼용 <laughs> 안경입니다. 자, 먼저 저기 상담을 하기 전에, 저희 상담을 하기 전에 상담 연락처에 대해서 적겠습니다. 자, 상담은 예약제로 받고요. 자, 공일공 삼칠일일 육공팔칠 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에 따라서 예약 날짜를 잡아드리겠습니다. 자, 공일공 삼칠일일 육공팔칠 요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요번 시간은, 어, 주식에 대해서 매출 대비 너무 낮은 영업이익, 이익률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. 우리가 보통 이게, 아, 이거를 봐야 하나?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별의, 요즘은 너무 정보가 많아서 오히려 정보를 걸러내는 능력이 뛰어나야 돼요. 옛날에는 정보를 캐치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의외로 인터넷에 고급 정보들이 겁나게 돌아다녀요. 말도 안 되는 고급 정보들이 겁나게 돌아다녀요. 근데 그 고급 정보들을 추려내는 것보다도, 아, 이거 잠깐 문 닫아야겠죠. 여러분들이 저기 그 저기 뭐냐 이게 저기 이게 이, 이걸 갖다가 어떻게 추려내는 건지 이게 먼저 중요해요. 여기서 제가 여러분 이제 이번 시간은 여러분의 좀 기본적인 매출 대비 너무 낮은 영업이익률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. 에, 저는 네이버 요거를 본다고 네이버 홍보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요게 잘 만들었어. 어, 제가, 제가 개인적으로 네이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네들, 얘네들이 이거는 잘 만들었더라고. 어, 요거, 요거 지금 네이버 주식 앱인데요. 원래 네이버 그냥 증권 모바일로 봐도 이렇게 나오는데 인터넷 뭐 그냥 보다도 앱을 저는 이걸 선호를 해요. 네이버 증권 앱인데 얘네들이 이거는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어. 어, 요거는 자-, 딱 필요하게, 다른 것들은 막 시잘데기 없는 것들 너무 많은데 딱 필요한 것만 딱 보기 좋게 잘 만들어놨어요. 그래서 제가 저도 주식을 분석할 때 요거를 주, 주로 분석, 요거를 보고 분석을 해요. 여기서 보시면 보이나요? 어, 보인다? 안 보여요? 안 보여요? 자, 가까이서 보여나? 아, 요래, 요래, 아, 이거 좀 안 보이는데. 아, 딱, 이게 이제, 어, 요거구나. 보일란가요? 안 보인다고요? 여러분들이 좀, 이, 이거 어떻게 하나, 그러면. 제가 좀 기술이 이게 없어가지고. 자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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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, 어, 이제 보인다고요? 아, 오케이. 아, 이거 제가 좀 뭐 시설이 딸려가지고, 이, 이게 보면, 어디냐? 아, 이게 왜 이렇게 나와? 예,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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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이버 증권을 이렇게 되면, 어? 이거 왜 안 나오지? 그 재무제표 보는 게 어디 나왔지? 오, 왜 없어졌나? 어, 원래 여기 있어야 하는데? 응? 응? 어디 갔지? 이, 이, 시장 지표. 어? 어? 어디 갔어 이거? 어, 없어졌네? 어, 또 해킹 또 들어왔나? 아니, 뭐 있었는데 이거? 어, 없어졌네? 재무제표 보는 게 왜 이게 없어졌지? 어우씨, 어디, 어딜 갔어요? 어, 재무제표가 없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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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게 없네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러면 씨, 모바일로 봐야지 뭐. 모바일도 또 안 보나? 아, 원래 나오는데 이게 해킹 들어왔나 또. 이 왜 안 나오지 이게? 아우.